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그, 오늘은 이 팔십 년대 중반에 발매됐던 슈퍼건너 쓰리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 제품은 그때 팔십 년대는 그 마이크로맨하고 다이아크론이 이제 변신 로봇이 많이 발매가 됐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국내에 그렇게 발매됐던 제품인데, 이 첫 사진은 그 연습기, 연습기 버전 같은 그런 테스트 버전 사진 들어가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채색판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요 제품은 삼천 원에 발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삼천 원에 발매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 삼천 원이면은 뭐 완제품, 완구 좀 괜찮은 거를 구입할 수 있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자, 자세한 사진은 근접해서 보시도록 할게요. 자, 전면 박스고요. 이렇게 세 가지 메카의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알파과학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음, 측면은 어, 여기 뭐 코스모 펀치, 그리고 마그마 미사일, 가슴에 큰 미사일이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 요거 이제 코스 마그마 미사일로 이제 돼 있고, 어, 여기도 옆면도 이렇게 분리된 비행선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뒷박스도 이렇게 칼라로 돼 있고요. 이제 음, 설명을 보면 경이적 성능을 가진 합체 로봇입니다. 가슴에 마그마 미사일은 극비로 제작된 최신 병기입니다. 요 문구가 좀 재밌네요. 여기 이제 made in korea 돼 있고요. 이 옆면 이 사진은 그 프라모델 사진을 조금 도용을 한 것 같아요. 굉장히 어, 원래 이게 잘생긴 로봇이거든요, 얼굴이. 근데 이렇게 지금 앞면, 옆면, 뒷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볼게요. 부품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게 나와 있는데, 음, 그 뒤에 이제 날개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샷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파란색하고 노란색 부품을, 어, 사용을 해줬네요. 보니까 어, 설명서에는 이제 빨간색 부품이 좀 있기도 한데, 이 두 가지 색으로도 괜찮은 것 같으네요. 여기 이제 비행정이 들어가 있고요. 그 몸이 삼 단계로 분리되면서 이 각 파츠가 하나씩 이렇게 조립되는 형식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게 로봇이고요. 얼굴 부분은 그 맥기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옆면, 뒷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뒤 바퀴 부분이 이제 쇠로 되어 있어서 어, 굴려서 놀 때 어떤 좀 좋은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고요. 이 가슴이 이렇게 좀 벌려지는 그런 좀 특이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로봇이네요. 주먹을 한번 껴볼까요? 놓고 이 등에 이제 날개도 약간 좀 슈퍼로봇스러운 그런 날개가 이렇게 부착이 되네요. 이렇게 돼서 음, 색도 그럭저럭 괜찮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보시면 고 자, 설명서 슈퍼건너 쓰리 알파과학. 조립도는 의외로 단순해요. 한 장에 다 설명이 다 가능하고요. 분리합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음, 네, 여기 보면 조종사를 이렇게 끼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조종사가 한 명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 마이크로맨보다는 이제 조금 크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관절이 조금 움직이는 그런 조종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당시는 요 또 이 골반하고 이 팔 딱 두 개 움직이는 그런 인형들이 많이 좀 있었던 것 같으네요. 이렇게. 자, 그리고 변신하는 장면 보실게요. 분리는 그 어깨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하나가 분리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스토퍼 부분이 있는데 이게 살짝 당겨주시면 이렇게 어렵지 않게 빠집니다. 어, 얼굴 부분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도 바퀴가 달려 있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머리를 이렇게 넣어 주시고, 과정은 이거는 이 제품이 저는 처음 나왔을 때 되게 좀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 이 앞에 비행경 형태가 좀 드릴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이 부분도 상당히 좀 강력해 보이기도 했고요. 여기 이렇게 세 가지 부품으로 분리가 됩니다. 머리 부분에 여기 드릴 비행기를 이렇게 껴주고요. 이건 이렇게 뭐 닫아도 멋있, 멋있고요. 이렇게 좀 열려주면 좀 날개 형식으로 되는 그런 방식이네요. 그리고 다리 부분은 이렇게 여기 이제 미사일 발사 장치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꺾어주고요. 다이아보틀즈도 약간 이렇게 좀 변형되는 방식인데 이렇게 돼서 음, 이쪽과 이쪽에 홈이 있습니다. 그거를 잘 맞춰서 끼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아까 여기 탑승대원 하나 태워볼게요. 이렇게 미사일이 끼워져 있으면 조금 더 멋있어질 수 있으니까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잘 끼워지려나? 어, 네, 살짝은 걸리네요. 그래도. 으추. 네, 아무튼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무리하지 않게. 이 완구는 미사일이 좀 이렇게 끼워져 있어야 좀 완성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이것도 한번 끼워 볼까요? 여기도. 자, 아, 네, 끼워지네요. 이렇게. 그래요. 여기도 이렇게 스냅 방식으로 이렇게 홈이 있죠? 여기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어, 두 가지 색깔로도 제법 그럴듯한 모양이 나와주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삼천 원이니까 이거 뭐 하나에 좀 천 원씩 이런 <laughs> 개념이긴 하지만 그 그때 이거 슈퍼건너 같은 경우는 그 뭐 전혀 자료가 없었어요. 뭐 만화 영화를 했다든지 아니면 관련 만화가 있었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나온 제품인데도 이 완구로서의 어떤 이 변형 방식이나 분리 합체 기능이 재밌어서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직도 망가지지 않고 잘 작동하는 거 보면 뭐 참 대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그 국산 고전 완구 슈퍼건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